오늘은 새 친구를 영입했어요. 여기 클라우드란 친구인데 어쩌다가 이제 노가 이게 뭐 이벤트로 막 다이아를 뿌리더라고. 이거 주워가 주워서 만들었음. 이 친구를 좀 키워, 키워서 더 높은 랭크로 뚫어볼 거예요. 오, 뭐야. 아이고, 캔슬 당했다. 오, 쌉간지나. 아, 얘 공속이 되게 빠르다. 다른 애들보다. 비슷비슷한데? 와, 뭐야. 로간 한 방에 죽었어. 씨바, 나 존나 세. 조졌다. 응, 차에 퍼트. 오야? <laughs> 오야? <laughs> 스킬 봐. <laughs> 야, 어쩌지? 튀어, 튀어. 좋아, 나이스. 아유, 이래야지. 힐러한테 정신이 팔렸구만, 친구들이. 안 와? 안 오면 내가 이겨. 에휴. 저 친구가 너무 성급하게 스킬을 쓰네. 음, 그러면 안 되지. 제발 처음에 좆밥 만나게 해주세요. 제발 좆밥 만나게 해주세요. 좆밥. 제발 제일 약한 사람. 제일 약한 사람. 오백 명 중에서 나보다 약한 사람 한 명 없겠나? 제발. 제발. 기도 메타는 성공할 것인가? 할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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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밥이야. 아니, <laughs> 좆밥이 아니라 할만해. 나보다 상대적 약자야. 충분히 할만해. 약해, 약해! 약해! 약해, 약해! 하, 상대적 여포. 좋아, 좋아. 좋아. 퍼펙트 가나요? 힐 한번 채우고 퍼펙트 갈 수 있나요? 이겼다.
좋아. 일 라운드 통과. 야, 나 처음 통과해봐. 어떡해. 개떨려. 제발 이번에도 저보다 조금 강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. 좆됐다. 여기까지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씨발. 레벨 봐, 씨발. 별이 그냥 미쳤네. 어? 은하수네, 은하수. <laughs> 너구리 어디 갔어, 씨발. 야, 너구리 어디 갔어? 너까지 잡고 간다! 삼 킬! 아, 좋아, 사 킬! 어, 씨발. <laughs> 야, 너구리 명치 뚫려서 죽을 줄 몰랐어, 한 방에. 야, 그래도 십사 킬 했어. 많이, 저번 주에 비해는 많이 보승했어. 많이, 많이 늘어났어, 저번 주에 비해서.